죄로부터 정결케 되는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이외에는 없습니다. 당신이 하나님에 대한 태도를 고치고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구원을 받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선하심을 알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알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만물의 창조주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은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는 자, 곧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를 받습니다. 죄사함과 영생을 얻습니다. 성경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전합니다. 어리석은 자는 마음 가운데 하나님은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자는 깊은 죄 가운데 지내며 항상 악을 행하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습니다. 왜 인간은 모두 하나님을 배반하고 타락하는 것입니까? 왜 사람은 자신의 죄를 반성하지 않는 것입니까? 하나님은 하늘에서 인간을 내려다보시고 성실한 자, 하나님을 믿고 구하는 자를 찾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에 대한 죄를 회개하고 마음의 태도를 고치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죄에서 구원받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선하심을 알립니다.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과 세상의 욕심은 심판을 받습니다. 머지않아 예수 그리스도가 다스리는 새로운 세상이 나타납니다. 그때 모든 사람들은 창조주 되신 그리스도 앞에 서게 됩니다. 그 어떤 악인이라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그분 앞에 무릎 꿇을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의 죄를 깨끗이 씻고 영생을 얻는 자는 복받은 것이다. 천국이 가깝습니다. 영생은 그리스도를 믿는 자라면 그 누구에게도 주어집니다. 성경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그리스도께서 주신 깨끗한 마음을 가진 자는 복받은 것입니다. 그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죄를 근심하고 슬퍼하는 자는 복을 받습니다. 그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지금 어리석게 웃고 있는 자는 불쌍합니다. 결국 자신의 죄로 울고 슬퍼하게 됩니다.
이 세상의 것으로 만족하면서 살고 있는 자는 재앙 가운데 있는 자입니다. 결국 모든 것을 잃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이 헛된 세상으로부터 구원받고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인 천국을 기다리고 바라십시오. 하나님의 선하심을 들으십시오. 성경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인간의 마음은 지나치게 악하고 무엇보다도 교활하기 때문에 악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마음을 살피시고 우리의 모든 생각을 보고 계십니다. 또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그 행동에 따라 보응하십니다. 심판의 날 누가 하나님의 진노를 견딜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 자신께서 우리들 인간을 위해 구원을 준비하셨습니다. 그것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인류의 죄를 짊어져 주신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피로 우리들의 죄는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는 죽은 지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믿는 자는 모두 정결하게 되고 영생을 얻습니다. 성경에 다음과 같이 쓰여 있습니다. 악인은 자신의 욕망을 자랑하고 욕심 많은 사람은 하나님을 저주하고 또 업신여긴다. 악인은 거만하고 하나님을 찾고 구하지 않는다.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은 없다고 말한다. 그러나 창조주이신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